안녕하세요. 오늘은 케냐 에이에이를 로스팅한 거를 한 일주일 됐습니다. 일주일 된 거를 절구에서 빻아가지고 한 오십 그램 내지 육십 그램 사이에 어, 원두를 지금 빻아서 드립으로 내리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평탄하게 맞추고, 그리고 뜨거운 물로 지금은 한, 한 팔십칠 도 정도 되네요, 물이. 자, 여기를 뜸을 들이겠습니다. 뜸을 들이고 저는 한 좀 뜸을 한 삼십 분, 삼십 초에서 한 사십 초 정도? 그 정도 뜸을 들이는 것 같아요. 뭐 길게는 일 분까지도 뜸을 들입니다. 지금 이 절구로 빻게 되면 미세하게, 어, 갈려지지 않아서 덩어리가 좀 많습니다. 그래서 물이 쉽게 빠져내려가요. 지금 벌써 물이 똑똑 떨어지고 있죠. 그리고 절구를 빻으니까, 음, 요게 절구를 빻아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, 어, 커피빵처럼 이렇게 수북하게 올라오는 그런 현상은, 그런 모습은 잘 안 보여지더라고요. 조금은 올라오되, 어, 이렇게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 보는 것과 같이 이렇게 뽕긋하게 커피빵이 올라오지는 않습니다. 지난번 K, 케냐 AA 같은 경우에는 신맛이 상당히 강했었거든요. 그런데 요번 케냐 에이에이는 좀 덜한 것 같기도 하고, 로스팅 할 때 제가 아무리, 어, 다른 과테말라하고 스프리모 요 두 종류를 할 때, 로스팅 할 때는 일 차 popping이 팍팍 시원하게 잘 터졌는데, 이 케냐 AA 요거는 이상하게 popping이 될 듯 말 듯 하면서 잘 안 터졌어요. 자, 요렇게 뜸을 들인 다음에 다시 한번 뜸을 한번 살짝 더 축여줍니다. 가운데만, 다른 데는 하지 않고 가운데만 살짝 더 물을 축여줘요.
최대한 커피 이 로스팅된 요게 물을 최대한 먹을 수 있도록 이제 가운데 부분이 아무래도 이제 갈아 놓은 부분이 많기 때문에 조금 더 부어 놓고 기다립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지금 물이 한 팔십, 한 이 도 정도 되는데요. 물을 조금만 더 보충하고, 저는 시간대별로 뭐 몇 초 사이에 몇 그램을 추출한다 그런 거는 없고요. 어, 한번 붓게 되면 아주 천천히 오랫동안 계속 부어주는 형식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, 저는. 어, 이렇게. 어, 이것도 조금 물이 많긴 한데, 되도록이면 커피 필터 쪽으로는 물이 안 가도록 노력은 하는데, 저도 서툴러 가지고 아, 저렇게 좀 무너지면은 좀 별론데, 어쨌든 저는 전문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, 어, 제 나름대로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있습니다. 세탁기에는 지금 빨래를, 세탁기는 지금 빨래를 하고 있고요. 요게 끝나게 되면 저는 방 청소를 하고 빨래를 옥상에다 널고, 그리고 설거지를 하고 집 정리한 다음에 저도 출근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음, 이제 물이 좀 떨어지네요.
한 이 정도가 한 잔 분량? 물을 조금 더 붓겠습니다.
자, 요 정도만 추출하고 한 두 잔이 넘었네요. 어떤 경우에는 요렇게 해서 나온 커피가 연하고 맛있더라고요. 자, 이제 좀 섞어 주겠습니다. 흔들흔들해서 섞어주고, 맛을 보기 전에 어차피 이걸 다 못 먹을 거니까 보온통에다 옮겨 담아 놓고 제가 마실 한두 잔만 빼놓겠습니다. 이건 제 와이프도 먹어 마실 거니까 따로 놓고요. 자, 오늘 추출한 커피입니다. 아, 물을 버리고, 음, 이게 그 커피입니다. 일단 먼저 원액을 한번 먹어봅니다. 요런 색깔이에요. 이거는 이런 색깔이고요. 신맛이 지난번 하고는 좀 차이가 있긴 한데 그래도 신맛이 좀 강한 편이네요. 오늘 로스, 어, 오늘 핸드드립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